되는 걸 잘라야 돼요.
최소한 이거 삼 년 정도는 돼야 되고 저 나뭇잎이 저 대잎이 푸르럽게 생겼고 두툼하고 딱 보면 알 수가 있어요.
네. 예. 이렇게 두툼하고 아, 팔뚝만한 걸로.
우리는 아는데 알라가 모르겠네요.
예. 예. 예, 저는 알랑가 모르겠습니다.
하나.
<laughs> 굵을수록 죽력도 많이 나오는 대나무, 자칭 여섯 시 내 고향 전문 일꾼인 저한테 대나무 자르는 것쯤이야 정말 자신 있었는데요.
아,
그런데 아, 아 힘들어. 아, 너무 덥다. 아, 힘들어.
원준 씨, 그러고 있지 말고 일로 와요. 아, 힘드니까 일로 오세요, 일로.
새참이 온 걸까요? 기쁜 마음에 달려갔는데 웬 나뭇잎에 불을 붙이고 계시더라고요.
어, 아유.
사백 년 전에 동의보감집도 그대로 제가 죽력을 내려드리려고 원준 씨를 위해서.
어, 아니, 그러니까 이 대나무에서 즙이 나온다는 얘기예요?
네, 대나무에 약한 열을 가했을 때 나오는 이 즙이 바로 죽력인데요. 일하면서 생긴 갈증을 풀어주시겠다며 건네셨습니다.
아니, 갈증.
어 방울방울 나오는데요?
근데 어떻게 갈증을 풀어요?
자, 원준 씨 이거 한번 죽력 한번 드셔보세요.
이게 이거 근데 양이 너무 적은 거 아니에요, 이거?
그러니까 귀한 거죠.
아, 입술이나 축일지 모르겠어요.
아, 네. 아, 일단 드셔보세요.
네, 적은 양이지만 귀한 만큼 마지막 한 모금까지 놓칠 수가 없었습니다.
아, 네. <laughs> 아니, 근데 맛이 어때요, 맛이?
야, 아니 저는 대나무에서 나온 이 죽력 오늘 처음 맛보는 건데, 아니 대나무 향이 이렇게 좋은지 몰랐어요.
네.
입안에 그 신선하고 아주 상쾌한 향이 퍼지면서, 그리고 약간 달달한 맛이 있네요. 그리고 시원하고요.
아, 그렇죠. 이게 이 죽력에는 어, 독성이 없습니다. 그래서 평소에 이렇게 내려서 드셔도 좋고 심혈관 질환에 아주 좋습니다.
동의보감에도 그 효능이 기록된 죽력, 혈관뿐만 아니라 해열에도 좋다고 합니다. KBS.